이거를 참고로 와서 보시고요. 여기에는 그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그림이 있고요. 그런데 그 이천이십삼 페이지에 보시면은 뒤채움 재료에 따라서 말이죠. 거기에 보면은 뒤채움 흙이 조립토인 경우에 배수하고요. 그 다음에 어, 뒤채움 흙이 그 사질토인 경우에 배수 방법이 그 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뒤에 보면은 뒤채움 흙이 세립토인 경우에 어, 배수 방법이 돼 있죠. 예, 그래서 요 이천이십삼 페이지에 있는 이거는요, 뒤채움 재료에 따른 배수 방법이에요. 요거는, 어, 옹벽에 대한 기준 단면도고요. 그래서 요 그림과 요 그림을 여러분들이 쌈박하게 그릴 줄 알아야, 어, 되는데, 옹벽 붕괴는 대부분 여름철 호시에 발생된다. 뒤채움 재료가 양질인 경우와 점성토인 경우를 비교 설명하시오. 여기서 양질인 경우라는 건 조립토라는 거는, 그 다음에 점성토인 경우라는 거는, 어, 이천이십삼 페이지에 있는, 어, 세립토라는 겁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이건 뒤채움 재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물어본 좀 뭐란 말이에요. 근데 이 답을 보시면요. <clears throat> 대제문 일 번에다가 여름철 호시 옹벽 붕괴 개념, 그 다음에 옹벽의 기본 안전검토 얘기를 썼고요. 대제문도 색깔 칠해보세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대제문 삼 번에 보면 여름철 호시 옹벽 붕괴 원인 검토, 옹벽 붕괴 방지 대책, 그리고 나가다가 <clears throat> 칠백칠십칠 쪽에 보시면요. 세립토인 경우 경사배수 이런 말 있죠. 세립토인 경우에 경사배수, 그죠? 그 다음에 밑에 보면 <clears throat> 어, 밑에 그림이 왼쪽에 있는 그림이 점성토인 경우에 경사배수 그림이죠. 그죠? 이 점성토라는 게 실트, 아까 얘기했던 세립토 얘기하는 겁니다. 거기다 세립토라고 써놓으시고, 세립토인 경우에 배수는 경사배수. 그 다음에 양질 토사시의 대책. 그래가지고 우측에 있는 그림이 이천이십삼 페이지에 있는 그림을 옮겨놓은 거거든요, 이게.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안지를 이렇게 봐도요. 그림을, 어, 요렇게 놨을 때, 칠백칠십칠 쪽에다가 이렇게 나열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죠. 예? 이 문제를 물은 사람이 뭐라고 물었어요? 옹벽에 대해서 붕괴는 여름철에 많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물은 요지는 뭐냐면, 문제의 요지는 첫 번째, 어, 뒤채움 재료가, 뒤채움 재료가 뭐라고 물었어요? 예, 양질인 경우와 이렇게 묻는 거예요. 양질인 경우와 그 다음에 점성토인 경우, 점성토인 경우 그 <clears throat> 비교해서 설명하시기로 한 거예요. 출제자가 이렇게 물었으면요, 이게 문제의 요지입니다. 이게 예, 문제의 요지가 이렇게 물어본 건데, 여기 몇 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칠십칠에서 이렇게 났거든요. 그럼 처음에 개요 써야 돼요. 두 번째, <clears throat> 뒤채움 재료가 어, 양질인 경우에, 그 다음에 뒤채움 재료가 끝까지 이렇게 쓰는 건데, 뒤채움 재료가 점성토인 경우에요. 그러면요, 어, 개요는 뭐 나중에 얘기고요. 음, 양질인 경우에 토와 수압이 적어져요. 토압과 수압이 적어진다. 그러면 양질인 경우에 배수대책을 그리는 거예요. 첫째, 그래가지고 여기다, 여기 이제, 여기 잘 안 보일 테니까 이 뒤에다 쓰면 첫째, 어, 조립토인 경우, 둘째, 사질토인 경우, 대장 삼 번에 가서 <clears throat> 아, 뒤채움 재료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보세요. 문제를 푸는 사람이 양질인 경우와 점성토인 경우를 비교 설명하시오. 그러면 어, 뒷채움 재료가 양질인 경우에 배수대책 그림을 여기다가 조립토인 경우라서 어, 요거는 이론과 실제 페이지 몇 쪽에 있는 그림을 그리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쪽에 있는 그림을 그리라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뒷채움 재료가 조립토인 경우에요. 이게 최고로 좋은 겁니다, 이게. 어, 이때 토압과 소압이 어, 최고로 적게, 최고로 적게 걸린다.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림을 거기다 이렇게 그리는데, 에, 이게 옹벽에 대한 그림을 쌈박하게 여기 있는 것처럼 잘 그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배수성이 양호한 사질토, 그 다음에 다공 파이프 설치. 그래서 여기다 유공간을 설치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종단 배수하는 유공간, 여기다 유공간 하나 설치하고요. 이건 뒤채움이니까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물구멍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물구멍이에요. 근데 물구멍을 구체적으로 다이아 십 전짜리를 음, 이 해배당 한 개 정도, 다이아 십 전짜리를 이 해배당 한 개 정도로 설치한다 이거예요. 한 개 정도를. 이렇게 물구멍 얘기를 해주고, 여기다 토사 표시를 이렇게 해주시고, 이럴 때는 이 그림을요 영 점 삼 페이지 분량으로 크게 그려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근데 사질토인 경우란 건 무슨 말이냐면요, 이거는요 모래에, 모래에 점토가 좀 섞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섞였다 이런 얘기야. 여기서 이거는, 이거는 뭐라냐, 이게 무슨 말이냐, 조립토란 거는 모래자갈입니다. 순수한 모래자갈로 했다는 얘기, 이런 얘기예요. 응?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토화수압이 적게 걸린 거예요, 이건요. 근데 사질토인 경우에는 거기에 보면 무슨 배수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직립 배수하게 돼 있죠, 그죠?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여기도 물론, 어, 물구멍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다가 만약에 물구멍이라고 썼으면 여기다 weep hole이라고 써도 돼요. 영어로 다 weep hole이라고 하는 이걸요. 그래서 이것도 해배당 한 개 정도, 이 해배당 한 개 정도로 설치한다. 이렇게 확실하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유공관도 설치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직립배수에다가 자갈을 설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자갈을 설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토목섬유를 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흙이 여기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어, 여기다 이렇게, 예, 설치한다고요.
여기다가 shear key라고 써주고, 전단키, 활동방지 키잖아요. 여기다가 앞굽이라고 써주고요. <laughs> 그 다음에 뒤채움 재료가 점성토인 경우라는 거 무슨 말이냐면 실트, 점토, 요거를 우리가 세립토라고 해요. 세립토의 경우는요, 토압이 엄청 커집니다. 토압과 수압이 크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경사배수를 하는 거예요. 문제점, 여기다 대책, 그래서 경사배수 설치한다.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경사배수 그림을 폼나게 쫙 그리는 거예요. 여기다가 경사배수를 하더라도 유공간은 마찬가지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다가 위풀 이 해배에 한 개 정도로 들어간다. 다이아는 십 전으로 해야 된다. 유피브이씨 파이프를 설치한다. 그 다음에 옹벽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에다가 직립배수도 하고요. 여기에다가 자갈을 까는 거예요. 요걸 갖다가 경사배수를 해요. 요것도 shear key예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어, 우리가 뭐 빗방울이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강우가 이렇게 딱 오죠. 그러면 물이 바로 이렇게 들어와요. 물이 이렇게 꽂힌다고. 이걸 갖다가 우리가 뭐라 하냐면요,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이거를 유선이라 해요. 이걸 갖다가 유선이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수두가 같은 느낌이 연결한 걸 이걸 뭐라 하냐면요, 등수두선이라 해요. 이걸요. 등수두선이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물이 떨어져. 물이 떨어지면요, 어, 여기다 경사 바로 이렇게 와서 이렇게 흘러가지고 종단배에서 여기로 쏙 들어가서 저로 쭉 빠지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요, 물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물이 떨어지면요, 이 유선망 그림은요, 이론과 실제 이천이십이 페이지에 있어요. 이천이십이 페이지에 요 유선망 그림이 있으니까 집에 가서 어, 화면 보고 연습할 때 그거 보고 제대로 노트 만들 때 쌈박하게 만들고요. 그럼 물이 떨어지면요, 이놈이 물이 떨어졌어. 그러면 떨어진 물이 여기까지 왔다 들어가고 여기까지 왔다 들어가고 이렇게 등수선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응? 그럼 유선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거기 보면. 그죠? 응? 그러면 이렇게 하는데 시간이 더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수압을 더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천이십이 페이지에 보시면은 연직 배수인 경우에 유선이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죠. 그죠? 예, 그러면 바로 떨어져서 이렇게 들어가는 것보다 토하 수압이 더 커지는 거예요. 이거에 비해서. 그래서 경사 배수가 최고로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거기에 보면 토하 수압을 비교하는 게 있습니다. 경사 배수공의 경우에는요, 간극 수압은 제로인데, 연직 배수인 경우에는, 그 연직 배수인 경우에는요, 맨 위에 있는 거는 배수공을 아예 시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배수공을 아예 시공 안 하는 경우에 오십 퍼센트의 그 수압이 걸리고요. 경사 배수인 경우에는 제로라는 거, 제로. 네? 지난번에 면접에서 요 자리에서 수압이 얼마냐고 <laughs> 물어보는 겁니다. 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 수압이 얼마예요? 제로예요, 제로. 어? 제로다. 이게 면접에서 물어본 거예요. 이걸 딱 찍어, 이 자리에서 수압이 얼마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면접관이. 이게 제로라고, 이게. 이거 수압이 안 걸리잖아요. 흘러가니까, 그죠? 여기서 수압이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요, 요 연직 배수 요 자리에서 수압이 제로예요. 그럼 여기서 수압이 얼마예요? 여기는? 여기 수압은 제로야. 그죠? 이게 냉방공 설치한 거죠? 이만한 대미여기를 하는, 하기 전에 요렇게 쌓아놓은 거예요. 여기 자갈을. 예. 그러니까 이게 물이 이렇게 들어가니까 여기서 수압이 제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 음, 토압이. 그래서 이게, 그죠? 이거보다 훨씬 수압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현장에서 시공할 때 이렇게 경사배수 하는 게 좋아요, 이거. 이거 자갈 갖다 들어오는 거 일도 아니거든요, 이거. 음, 그죠? 발판암 한 덤프 들어가고 하나만 갖다 뿌리면 빼고 가지고 떠서 놓고, 여기다 놓고, 놓고, 그 다음에 여기 대매여기 놓고, 대매여기 하고 이렇게. 지난번에 옹벽에 대한 시험 하는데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모 대학교 교수인데 연세가 삼십 대 초반이라는 겁니다. 그 양반이 채점을 매기는 과정에서 이런 배수, 연, 경사배수 그림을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경사배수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으니까 이게 틀리다는 거야. 그래서 쌈박질이 벌어져가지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알까리 하니까 이제, 어, 자기네들끼리, 어, 입하고 하다가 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그때 출장 갔었는데요. 그래서 이 자료가 어디 있냐고 나한테 <laughs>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왜 그러냐 그랬더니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그 교수님 얘기는 뭐냐면은 어떻게 이렇게 쌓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이제. 근데 이제 우리처럼 현장 소장하신 분은 같이 이렇게 매기다가, 어, 아니, 유면침 쌓고, 유공간 설치하고, 유면침 조금 쌓고, 여기다 대메우기 하고, 또 유면침 쌓고 대메우기 하고, 이렇게 하지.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어떤 미친놈이 이걸 다 자갈을 갖다 이렇게 쌓고, 어? 그 다음에 여기도 이거 다 한꺼번에 다 쌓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갖다 하냐. <clears throat> 같이 이렇게 쌓는 거지. 어? <laughs> 그러니까 이놈이 계속 고집을 피고, 한 교시에 한 문제를 가지고 세 사람이 들러붙어서 점수를 매긴단 말이야. 딱 보니까 전부 다 이게 엑스 표시하는 거 틀리다고 이거를. 어? 이렇게 시공을 못 한다는 거야, 현장에서. 그리고 이 자식이 저 <clears throat> 현장에서 백호 한번 만져본 경험이 없는 놈이 채점 얘기 앉았으니까 이건 말이 안 된다고 지랄지랄 한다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원로 선배가 승질나잖아, 그냥. 그래서 이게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데 자료가 없는 거야. 어디 있는지 좀 아사무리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사무실로 전화를 해가지고요. <clears throat> 도화 본사에 전화를 해서 <clears throat> 이, 이게 어디에 있냐면요. 그저 시방서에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몇 페이지 어디에 보면 <clears throat> 그 카피가 있으니까 옹벽 배수공에 대한 그림이 열 몇 개 들어있는 게 있다. 그래서 그 카피에서 어디로 팩스를 넣어줘라. 그런 적이 있었어요. 네? 이렇게 한 방에 여기서까지 옹벽의 높이가 십 미터다. 그러니까 먼저 다 쌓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거 미친놈이야, 그거. 아유, 이 새끼들 그냥 배 죽일 수도 없고 그냥. 이렇게 하는데 여기가, <laughs> 여기서 점토 쌓고 여기는 모래 자갈 필터 쌓고 암바로 쌓잖아요. 어? 그럼 그 자식이 이렇게 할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다 쌓고 이거, 이거 다 쌓고 이거 다 어떻게 이렇게 하냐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아버님이 그러면 이제 화라고 환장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확실하게 모를 때 이게 병신 되는 거예요, 사람이. 예? 여러분들 그 민원이 들어왔는데 뭐가 민원이 들어왔냐면요. 이렇게 자갈을 쌓는데 암버럭으로 성토할 때 최대 입경, 그러니까 돌멩이 사이즈가 최고로 큰 놈이 육십 점 이하로 제한하게 돼 있어요. 그죠? 예, 최대 입경을 돌멩이의 다이아가 육십 점 이하로 하게 돼 있다고요. 근데 민원이 딱 걸렸는데 그 아줌마가 어떻게 뭐라 동네에 있는 그 민원 낸 사람이 와가지고 시비를 거는 게 뭐냐면요. 아니, 시방서에 육십 전짜리 돌멩이를 쓰게 돼 있다며. 근데 왜 똑같이 육십 전짜리에다 이렇게, 어? 어, 다이아몬드로 잘라가지고서 이렇게 갖다 쌓지 않고 왜 육십 전짜리도 있고 뭐 육십오 전짜리도 있고 요 코딱지 많은 것도 있고 왜 이렇게 쌓냐 이래가지고 시비를 거는 거야. 민원, 민원이. 그러니까 <laughs> 그 현장에 저 현장 소장하시는 분이 나한테 전화 온 거예요. 어? 이것 때문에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그래서 시방서 있냐니까 시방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현장소장 그 사무실에도 없냐 그랬더니 시방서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이아가 육십 전짜리, 최대 입경이 육십 전짜리를 갖다가 아, 쌓는다는 얘기지, 여기다 쌓는 거 전부 다 육십 전짜리 똑같은 걸로 공장에서 잘라다 갖다 이렇게 쌓는 게 아니다. 어? 이렇게 싸면은 interlocking 효과가 좋아가지고 오히려 이게 무너지는 거다. 어. 그래서 짱돌, 대소알이 적당히 섞인 거를 갖다 놓고 불도저로 찍어 눌러 다져야 짱돌이 딱딱딱 박혀가지고 이 성토가 붕괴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요, 이 인간 집이 여기인데, 어? <laughs> 집이 이렇게 밀어낸 사람이 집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공사를 하다 이렇게 성토를 하는데 암바로로 싸는데 이 사람이 겁이 나니까 와서 지랄지랄 한다는 거야. 어? <laughs> 그래서 이거 안 되죠. 예, 대소알이 적당히 섞여 있는 걸 쌓아야 interlocking 효과, 상호 엇물림 효과가 좋아가지고 큰 돌멩이 속에 짱돌이 탁탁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동그랗게 쇠다마처럼 깎아다가 <laughs> 싸라는 거야, 그 양반 얘기는. 어? 다이아가 육십 전이라는 거. 그래도 그럼이 조금 알고 온, 온 사람이야. 밀어낸 사람이요. 근데 이걸 갖다가 공장에 가서 쇠다마처럼 전부 다 잘라가지고 갖다가 이게 싸우면 안 되죠. 그럼 오히려 잘 무너진단 말이에요. 싸지지 않아, 그리고. 그래서 이거 할 때, 이게 시방서에 있는 그림이죠. 이게 내가 만든 그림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그릴 때요. 만약에 이렇게 나지 않고 시험장가 출제 경향이 옹벽을 시공할 때 주의사항 쓰시오. 이거 안 지키면은 붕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붕괴 원인이 주의사항이 바로 붕괴 원인이에요. 네? 네, 붕괴 원인이 뭐냐면요. 배수공을 잘해야 되고요. 뒤채움공을 잘해야 되고요. 근데 옹벽은 길이 방향으로 긴 거기 때문에 줄눈 시공을 잘해야 돼요. 시공 주의사항 쓰시오 그러면 배대줄을 띄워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나지 않았더라도 이렇게 나오면요. 뒤채움 얘기만 집중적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뒤채움 얘기를 할 때 이런 그림을 제대로 해서 이렇게 대제목을 띄워서 이거 외운 거 가지고 여기에서 뒤채움 얘기, 요 배수공 얘기할 때, 요 배수공 얘기할 때 이거 외운 걸 가지고 결판을 내서 고득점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걸 갖다 타산지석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옹벽에 대한 시험제라는 유선망도 같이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요 조립토인 경우에는 여러분들 확실히 아셔야 될 게 뭐냐면요. 통일분류법에서 조립토. 그러면요, 이건 모래자갈을 얘기하는 거예요. 모래자갈. 순수한 모래 플러스 자갈만 있는 거예요. 이거 갖다 조립토라 그래요. 통일분류법상에서 세립토 그러면 실트 점토를 우리가 세립토라 그래요. 네? 근데 점성토다. 얘는 점성토라 그래서 그러면 이 뒤채움 재료의 대부분이 점토예요. 근데 점토에 살짝 모래가 조금 섞여 있는 거를 섞인 거를 우리가 뭐라 하냐면요. 점성토 이렇게 해. 사질토는 뭐냐면요. 사질토는 모래는 모래인데 모래에 점성토가 약간 섞인 거. 어, 모래는 모래인데 모래가 대부분인데 여기에 점토가 조금 섞인 거예요. 점토. 점성토가 아니고 점토가 아, 조금 섞인 거. 이런 흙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책을 볼 때 조립토인 경우, 근데 이거 또 사질토, 어, 조립토, 사질토 똑같은 거 아니야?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얘기해, 누구하고 얘기할 때, 공문 쓸 때, 입하고 talking about 할 때 사질토란 말과 조립토란 말과 점성토란 말과 세리토란 말은 완전히 구분돼서 얘기한 겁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내가 여기다 판상것처럼 같다. 쓰고 보니까 여러분들 이거 쓰면 덴바라 두 페이지 넘어가요. 그렇죠? 만약에 두 페이지 안 넘어갔다. 이 그림을 크게 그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그림을 여러분들이 멀렐레하게 그리다 보니까 이게 뭔가 싸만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그래서 그림을 진짜 잘 그리셔야 돼요. 네? 그러면요, 이 논문에서 글씨로 쓴 거는 키워드밖에 없는 거야. 키워드밖에 없는 거야. 그림을 누가 잘 그리냐? 완전히 여기서 승부하는 거예요. 하나, 둘, 세 개야. 그러면요, 이 그림 하나를 영 점 오 페이지를 그렸을 때 이런 구체적인 이런 말을 다 집어넣을 수가 있는 거야. 예? 여기에 이 퍼센트 한번 썼다. 그래 똑같은 거라서 여기서 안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채점자가 자식이 쓰다가 말한 것처럼 보고 답안지가 이상하게 허술해 보이는 거예요. 여기. 예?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그림으로 결판 내시라 이 얘기를 한 거야. 그럼 이거에 대한 답은 됐죠, 지금? 예. 그래서 맺은말에다 뭘 써야 돼요? 맺은말 안 쓰면 또 지랄지랄하니까. <laughs> 결론 써야 되겠죠? 그 결론이 사 번이 되는 거야. 뒤채움 토사나. 그래 뒤채움 얘기하라 그랬으니까 뒤채움을 집중적으로 얘기해야지. 거기다 대고 줄눈 얘기도 안 하고 뭐 안정검토 쓰라고 얘기하는데 그거 쓰다가 조지는 거야, 그냥. 에? 진짜 쓰란 말은 어디 가든지 웃자고 그러면. 그래서 뒤채움 재료는 재료의 선정은 피아이는 십보다 작고 아, 수침 씨비알은 뭐보다 커야 돼요? <clears throat> 십보다 크고요. 최대 지수는 몇 밀리 써요? 예? 다진도는 몇 프로로 해야 돼요? 구십오 퍼센트래요. <clears throat> 이것은 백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쓰는 거예요. 응? 백에서 백오십 밀리미터는 뭐냐면요. 뒤채움 재료가 백에서 백오십 밀리미터라는 거는 십 전이면 이 정도 되는 거예요. 이 정도가 이게 점토가 아니죠, 그죠? 예? 자갈이에요, 자갈. 최, 어, 재료의 최대 지수는요, 요 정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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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십 전, 요 정도. 최대 지수, 최대 지수. 그죠? 최대 지수가 이거니까, 어, 삼 년짜리 들어갈 수도 있고, 오 년짜리 들어갈 수도 있고, 막 이랬죠? 예? 어떻게 똑같은 거 갖다 놓을 수 없잖아, 그지?
근데 만약에 그렇게 안 해. 그럼 어떤 미친놈이 뒷 대매기 할 때 재료의 최대 치수의 규정을 안 만들어 놓으면 이게 대매기 쉽게 하려고 암바로를 갖다 그냥 다이아 일 미터짜리를 한 몇 개 갖다 집어넣으면 대마나 되잖아, 이게. 그죠? 에? <laughs> 아니, 그렇게 이해를 하시라고. 최대 치수의 규정이 있는 거예요. 그냥 성토할 때 최대 치수 규정이 육십 전이야. 근데 여기서는 최대 치수 백오십이라고 된다는 거예요. 백오십 밀리미터. 에? 저거 육십 전이 육백 밀리미터예요. 육십 전이면 이만한 거예요. 육십 전이면 이만한 거예요. 이만한 거. 이만한 돌멩이 갖다 암바로 최대 규정 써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안 그래. 그러면 <laughs> 에? 여기서까지가 십 미터다. 여기서까지가 오 미터다. 그죠? 그럼 여기다가 아예 잘라가지고 그냥 대매기 하려고 힘들 것도 없고 셋업으로 잘라가지고 이거 딱 만들어서, 아니면 포항제철 가지고 이거를, 어? 쇠, 쇠를 아예 잘라가지고 헬리콥터를 갖다가 그냥 탁 딱 박으면 될 거 아니에요. 막말로. 에? <laughs> 그죠? 그럼 엉뚱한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이제 감이 오는 거야. 이렇게. 아, 그러려면 미쳤다고, 이걸, 옹벽을 뭐, 그렇게 하려면 옹벽을 미쳤다고 공부를 쳐? 아예 그냥 포항제철에서 어? 쇳덩어리 갖다가 그냥 용접해가지고 갖다 붙이면 되는 거지. 그럼 공부를 탓을 할 때 재료도 주의사항 쓰라는 말도 안 나올 거 아니야. 그렇죠? 근데 왜 그렇게 안 해요? 시공성, 경제성, 안정성 때문에, 시공성 때문에, 경제성 때문에 그런 거죠. 예? 그래서 뒤채움 재료 선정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어. 결론에도 이런 말 쓰는 거예요. 그래서 뒤채움 재료가, 뒤채움 재료는 재료가 어, 양질이 아닌 경우, 양질이 아닌 경우, 즉 세리토로 하면은, 토로 하면은 수압이, 토압 수압이 이 배로 걸려요. 응? 토압 수압이 이 배로 걸리는 거야. 이 배로 크게 걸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래서 최대 입경을 어떻게 한다고요? 최대 입경을 백오십 밀리미터 한다. 어, 즉 조립토로 한다. 그 다음에 경사배수로 한다. 뭘로 하든 간에 경사배수 하는 게 좋아요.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있잖아요. <clears throat> 내가 만약에 시공하잖아. 시공할 때 경사배수가 아니야. 여기에 이게 없다 하더라도 난 무조건 이거 다 해버려요. 이거 일도 아니야 이거. 옹벽 해봐 몇 미터인데. 예. 덤프트럭 갖다 버릴 거, 사토할 거 갖다 사토할 거 가지 말고 막 가져와 일로. 어, 그래서 갖다 놓고 빼고 박아서 떠가지고 쭉 깔어. 어, 원래 도면에 그냥 안 돼 있어. 안 돼 있어도 이렇게 하면은요, 감독관님도 좋아하고, 어? 그냥 얼마나 좋아 이게. 그러면 그냥 절대로 무너질 일이 없는 거야. 근데 점토로 다 확 쑤셔 놓았다 만약에. 그럼요 토압이 당초에 이게 메다당 십 톤 걸리게 돼 있다. 근데 점토로 갖다 쑤셔 놓으면요 이십 톤 걸려요. 계산기 딱 쳐보면은. 에? 무지하게 중요한 얘기예요, 이게요. 그래서 <clears throat> 뒤채움에 대한 내용인데, 그래서 지금 그저 고전 넘버 사에 보시면 내가 지금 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이렇게 썼어도 잘 쓴 건데요. 이 정도만 써도 잘 쓴 거야. 근데 문제 출제자가 물은 문제 요지하고는 너무 쓸데없는 말이 많지, 그지? 예? 예, 답안지의 분위기 자체가, 물론 이거 아주 잘못 쓴 건 아닌데, 답안지의 분위기 자체가 이 사람이 물은 요지는 양질인 경우와 점성토인 경우를 비교 설명하시오 그러는데, 이걸 갖다가 집중적으로 내가 한 것처럼 이렇게 쓰는 게 답이 좋지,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했을 때는 채점자가 보면서 헤맨단 말이야. 어, 이거 출제자가 물은 건 이건데, 아, 보니까 뭐 쓰긴 많이 썼는데 이게 뭐 헷갈리는 거야, 이게. 어, 출제자 의도에 맞게 썼는지 안 썼는지 한참 보기 전에 모르는 거죠, 그죠? 예? 따라서 그렇다. <laughs> 아니, 여러분들이 이 답을 봐도 대제목에다 색깔을 칠해봐. 예, 대제목에다 색깔을 칠해봐도 물론 칠백칠십칠 페이지에 세리토인 경우하고 뭐 어쩌고 점성토인 경우, 양질토인 경우 이 그림 그릴 건 다 그려져 있지만은 하여튼 자기가 아사무리 하잖아. 예? 그래서 출제자가 물은 말에 다이렉트로 대제목이 떠라는 얘기예요. 내 얘기는. 이렇게 명쾌하게 가라 이거야. 예. 예? 이렇게 떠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 채점자가 딱 보고 뒤로 자빠지는 거야. 그럼 이 정도 분위기로 가면요, 출제 이렇게 냈잖아? 그러면 이십삼 점 주는 거야. 그래서 모든 문제를 이렇게 get at the point로 가야 되는 거야. get at the point. 예?